조립 시간은 한두 시간 이내로 맛있는 소고기에 마블링처럼, 아, 이게 진짜 철인이지. 조형이 정말 깔끔하지 않나요? 꼭 한 번은 해봐야 하는 발차기 자세, 고릴라 포즈, 이백 원, 오백 원짜리 프라모델을 사서 뭔가 신박하네요. 붉은 색상의 얼굴. 야, 우리 집에 가서 놀자. 그렇게 저랑. 안녕하세요. 추억을 리뷰하는 이십 세기 소년입니다. 피도 안 마른 어린 친구의 손에 맡겨진 거대 로봇 철인 이십팔 호. 조종기 관리만 잘못해도 지구의 멸망은 순삭. <laughs> 그래도 이제껏 지구를 잘 지켜왔고 어린 시절 우리들의 용기를 심어줬던 영원한 친구 철인 이십팔 호를 지난번에 이야기하면서 모데로이드 프라모델을 소개해드린 이후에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시간이 늘 모자란 저에게는 이렇게 단순한 프라모델도 오래 걸립니다. <laughs> 요즘은 이십 세기 소년 영상을 제작하느라 프라모델 조립할 시간이 너무 없거든요. 오늘은 이 녀석을 만들면서 느낀 저의 총평과 함께 바로 예전에 발매했었던 액션토이즈 미니 합금 철인 이십팔 호와 함께 장단점을 설명드리고 어떤 녀석이 더 나은지 정면 대결을 펼쳐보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철인 이십팔 호 하나쯤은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리뷰라고, 음, 최고는 아니더라도 <laughs> 나름 괜찮은 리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발 좀 눌러주세요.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조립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난이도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언더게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듬는 것도 수월하고 조립하는 맛이 살아있고 건담처럼 안에 뭐 프레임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립 시간은 아마도 한두 시간 이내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 분할이 잘 되어 있어서 저같이 도색을 못하는 사람도 그냥 조립만으로도 꽤 멋진 완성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즈 연출, 해머펀치라든지 플라잉 킥 같은 액션 포즈들이 꽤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요. 자, 완벽하진 않지만 철인 이십팔 호의 플라잉 킥을 따라해봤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조금 있죠. 이 고관절 부분이 약간 헐렁인다는 점, 그리고 머리 가동은 제한적이라서 날아오르는 장면을 연출할 때는 추가 파츠를 통해서 이 목 부분을 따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료 화면에 보이는 대로 날아가는 모양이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이 부분은 철인 이십팔 호 로봇의 어쩔 수 없는 구조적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아쉽다기보다는 저의 욕심인데요. 여기 보시면 강철로 만든 부분의 그 절단면이라고 해야 되나? 철인 이십팔 호의 특징 같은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은색으로밖에 표현이 안 된 부분이 아쉽더라고요. 가능만 하다면 예전 프라모델처럼 은색 메끼로 코팅이 되어 있거나 조금 더 밝은 색의 광이 있는 프라 재질로 만들었다면 진짜 최고였을 텐데, 그래서 저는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은 꼭 실버 버전으로 도색을 해보고 싶은데요.
어, 여건이 될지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건프라에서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가슴을 보시면 보이시려나? 약간 그 맛있는 소고기의 마블링처럼 <laughs> 곡선에 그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어쩌면 이거는 뽑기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최고의 장점, 바로 가격입니다. 모데로이드 시리즈가 은근 비싼 편인데 이번에 철인 이십팔 호를 구매하게 된 이유가 사실 가격적인 측면도 있다는 거. 온라인 최저가 기준이 지금 삼만 오천 원 정도, 사만 원 이하로 구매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빼먹었네요. 요렇게 깨알만하게 쇼타로 피규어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액션토이즈 미니합금. 제가 지금 박스를 못 찾아서 이렇게 본체만 들고 왔는데 이건 완성품이니까 조립할 필요 없이 박스만 열면 바로 찐 감탄사가 나옵니다. 광빨이 <laughs> 다이캐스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확실히 다르고요. 손에 쥐었을 때 아, 이게 진짜 철인이지, 그런 감탄사가 꼭 나옵니다. 뭐 마감도 훌륭하고 색감도 고급스러워서 작은 사이즈의 전시용으로는 진짜 끝판왕이죠. 당연히 큰 사이즈의 헤비메탈 철인 이십팔 호 이런 거랑 <laughs> 비교하지 마시고요. 크기는 조금 작은 편에 속하지만 가지고 놀기에는 정말 딱 좋습니다. 관절도 적당하게 뻑뻑하고 잘 움직이는 편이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 철을 절단하고 남은 이 은색 부분, 이런 부분이 철인 이십팔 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도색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철인 이십팔 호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크기에 비해서는 가격적인 부담이 조금 있긴 해요. 저는 초기에 예약을 해서 조금 저렴하게 샀긴 했는데 만약 사신다고 한다면 중고 미품, 양품을 구하시는 게 금액적으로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야, 이 얼굴의 조형이 정말 깔끔하지 않나요? 코도 오똑하고 이 팔뚝에 이십팔이라는 숫자도 정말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역시 뭐든 돈을 들여야. 솔직히 지갑은 좀 얇아지긴 하겠지만 전시를 했을 때 만족감은 이게 진짜 짱이죠. 그래서 프라모델 조립은 귀찮다 하시는 귀차니즘 아재들, 아마 찔리시는 분들 꽤 많을 텐데 <laughs> 혹은 철인 이십팔 호를 알고는 있는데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싶은 젊은 세대들에게, 아 그렇지, 젊은 세대, 엠지 세대들은 아마도 이 로봇을 모르지 않을까요? 자, 그럼 두 개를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 두 모델을 세워봤는데 어떠신가요? 전체적인 비율이나 프로포션을 생각했을 때 여러분의 스타일은 어떤 게 더 나으신가요? 아, 다른 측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뒷모습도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포즈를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 조금 더 판단하기 쉽겠죠? 이렇게 비교가 되시나요?
로보트를 사면 꼭 한 번은 해봐야 하는 발차기 자세. 이렇게 발차기만 보면 벌써 차이가 나죠. 이 오른쪽의 모데로이드의 경우는 이 하복부와 고관절 쪽에 간섭이 조금 있어서 다리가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 왼쪽의 액션토이즈는 자회사 이름답게 액션을 위한 포즈를 위해서 이중관절을 적용했기 때문에 진정한 발차기를 구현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팔의 가동은 양쪽 다 비슷한 수준이고요. 철인 이십팔 호의 시그니처 고릴라 포즈. <laughs> 이런 모습을 만들면 이 오른쪽에 모데로이드가 크기도 그렇고 전체적인 볼륨감 때문에 조금 더 우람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목의 경우는 액션토이즈도 구조상 뒤로 젖혀지는 건 한계가 있긴 하지만 파츠 교체 없이도 어느 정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이긴 하죠. 자, 어떤가요? 액션토이즈도 나쁘진 않은데 이 상체의 볼륨감 자체가 다르고 당연히 키도 차이가 나고 이 팔뚝을 보세요. 차이가 확실하죠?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액션토이즈는 확실히 우직한 그 볼륨감에서는 약간 떨어집니다. 어, 조금 더 세세하게 살펴보면 뒤에 백팩에 부스터라든지 자잘한 차이점들이 있지만 크게 부각되는 특장점만 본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을 선택하실지 궁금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껏 살펴본 정도로만 판단했을 때 이십 세기 소년이 선택한 모델 최종 승리자는 과연 어떤 걸까요? 바로 이 모데로이드 철인 이십팔 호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철인 이십팔 호 프라모델, 어렸을 때는 이런 제품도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완성 후에 가지고 놀기에는 움직임이 너무나 제한적이어서 늘 아쉬웠단 말이죠. 이렇게 세월이 흐르고 이제는 가동성이 이전보다는 훨씬 좋아졌고 심지어 전체적인 비율도 좋고 무엇보다도 내가 로봇을 직접 조립하면서 만들 수 있다는 그 장점 때문입니다. 문방구에서 저렴한 백 원짜리나 이백 원, 오백 원짜리 프라모델을 사서 내가 직접 조립한다는 그 기분은요, 만화 속에서 늘 등장하는 박사들 있잖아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로봇을 만들어내는 그 똑똑한 박사님들, 그런 박사가 된 것 마냥 나도 저 로봇을 만들어 보겠다, 그런 순수한 감성이 있었기 때문에 완성도는 매우 매우 떨어지지만 조립하는 과정 자체가 진짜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옛날에 저렴했던 프라모델도 꺼냈으니까 제가 늘 하던 루틴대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프라모델은 오스카 모형에서 출시했고요. 각 관절이 자유작동됨. 과연 그럴지. 자, 이 전면부 그림을 보면 뭔가 좀 이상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철인 이십팔 호랑 디자인이 <laughs> 뭔가 많이 많이 다릅니다. 뭐 어떤 면에서 보면 새롭게 리파인된 그런 모델이라고 또 봐줄 수도 있긴 한데, 그리고 이 가슴팍의 이 라인들 <laughs> 뭔가 신박하네요. 가격은 삼백 원. 측면에는 자매품 광고. 아, 요 녀석도 프라모델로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문방구에서 보던 측면. 조립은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금방 만들 것 같은 아주 단순한 구조죠. 그래도 이 고관절이나 나름 관절들이 어느 정도는 움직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긴 하네요. 어? 비닐이 개봉이 돼 있으니까 살짝 꺼내볼까요? 아, 안타깝게도 러너에서 몇 개 떨어져 나갔는데요. 자, 철인 이십팔 호의 얼굴. <laughs> 붉은 색상의 얼굴. 이 오른쪽에 부스터가 안 보이네? 이럴 수가. 아, 역시 개봉된 제품인데 이쪽 부스터 조립하는 게 하나 없네요. 자, 그리고 파란색 러너. 자, 여기 주먹을 보세요. 주먹의 디테일. <laughs> 부품이 하나 누락이 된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옛날에는 이런 저렴한 프라모델은 손으로 그냥 막 뜯어내고 이빨로 대충 찌꺼기를 떼어내거나 집에서 손톱깎이로 잘라내서 대충이라도 빨리 완성해놓고 보면 그 허무한 비주얼에 아 이게 뭐야 이러면서 그냥 책상 서랍에 처박아 두기도 하고, 저렴한 거보다 이 뒤에 있는 이런 모델들은 만들고 나면은 어느 정도 봐줄만 하거든요. 그렇게 멋지다고 생각이 되면 책상 앞에 잘 보이는 곳에 전시를 했었죠. 아, 그리고 저의 경우는 좀 못생긴 로봇들은 혼자 전투놀이를 하면서 막 부시고 그랬거든요. 로봇끼리 싸우다가 팔이나 다리를 일부러 부셔가면서 만화에서 나오는 장면을 따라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옛 추억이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초합금도 멋지긴 하지만 내가 직접 만드는 로봇, 그런 로봇 프라모델이 저에게는 훨씬 더 정이 오래가는 것 같긴 합니다. 돈이 좀 있는 부잣집 아들, 이제 귀남이로 정해졌죠? 그 귀남이는 이런 프라모델 만드는 걸 진짜 싫어했어요. 조금만 복잡하거나 싫증이 나면 그냥 안 하더라고요. <laughs> 부족한 거 없이 결핍을 모르고 자란 녀석이니까 그렇게 귀남이와 저의 환경이 너무 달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저는 싸구려 로봇을 하나 만들면 그 로봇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도 컸던 것 같습니다. 뭐 부자인 적이 없었으니까. <laughs> 그 귀남이의 감정을 제가 알 수가 있나요? 그 녀석은 저의 감성을 절대 알 수가 없겠죠. 그렇게 서로 환경 자체가 다르긴 했었지만 그런 문제로 싸우거나 다툰 적이 별로 없었어요. 뭐 네가 부자고 내가 뭐 가난하고 그런 거 없이 서로 장난감도 빌려주기도 하고, 물론 뭐 제가 <laughs> 부서뜨리고 그러면은 어, 그 귀남이가 울기도 하고 아빠한테 이르기도 <laughs> 했었던 게 좀 기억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날에 학교에서 만나면 또 아무렇지 않게 저랑 다른 친구들을 불렀거든요. 그렇게 친구들과 순수하게 놀았었던 그 어릴 때의 추억이 저에게는 지금 매우 매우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자, 돌아와서 최종 정리를 한번 하자면, 이 모데로이드 프라모델은 관절의 움직임이 약간 제한적이고 색감이나 도색의 퀄리티는 적당한 수준이지만 가성비가 엄청 뛰어난 제품이고요. 무엇보다도 추억의 로봇을 내가 직접 만드는 그 경험과 애정에 대한 점수가 있겠고요. 이 액션토이즈 모델은 액션을 위한 포즈는 당연히 압승이고, 그냥 세워만 둬도 존재감이 딱 드러나는 색감과 광발, 그리고 묵직한 무게감이 장점이지만 이 작은 사이즈 치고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유일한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두 제품 모두 추억과 현실을 각각 대표하는 로봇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오늘 리뷰를 보시면서 각자 판단을 해보시고 본인만의 선택, 그러니까 이 두 모델의 최종 승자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댓글로 써주시고 또 추억의 이야기들도 남겨주시면 저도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 줄 평, 철인 이십팔 호는 어떤 제품이든 멋지다. 그냥 다 멋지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이십 세기 소년과 함께 저와 여러분의 추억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